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게으름뱅이가 오늘은 일찍 서둘러 가지고 아침 일찍 씻고, 오늘 해가 없어가지고요. 날씨는 조금 풀린 듯 해요. 월요일부터 풀린다고 했는데 기분상으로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해가 없었어요. 해가 없는데도 이렇게 바람이 없으니까 창문을 열어놓고 그렇게 있는데도 춥다라는 느낌이 별로 안 듭니다. 아침에 나와가지고요. 해가 없어서 일찌감치 식물등을 이렇게 켜주었어요. 식물등을 몇 시간 동안 틀어주냐 하는 질문이 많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해가 일단은 있으면 저는 안 틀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출근을 하게 되면 아침부터 켜주기가 그렇거든요. 그리고 베란다에 어쨌든 웬만큼 햇빛이 들어와요. 그래서 낮에는 안 켜주고 저녁에 제가 와서 틀어주고 제가 잠들기 전에 꺼주고 이렇게 하는데요. 오늘같이 이제 해가 없는 날은 아침부터 틀어주죠. 아침부터 틀어주고 저녁에 끕니다. 근데 햇빛이 아쉬운 날이긴 한데요. 촬영하긴 좀 좋으네요. 그림자가 안 생기니까 좋고, 저도 이제 아침이면 언제나 하듯이 다육이 안전, 아픈 아이가 없는지, 나에게 무슨 신호를 보내는 다육이가 없는지 뭐 이런 거를 확인하죠. 들어온 지 아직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베란다 안에서 안전하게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제가 가까이 찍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화면을 당겨서 페리도트가 이 정도고요. 색감 유지는 그냥 잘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물이 조금 고픈 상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날씨가 조금 풀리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하고 내일은 조금 추울 것 같고요. 이제 월요일부터 한 2, 3일간 온도가 조금 영상으로 올라가는 날씨가 있더라고요. 그때쯤 저는 이제 개별 관수가 어려워서 전체 관수를 한다 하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사실 하나씩 두 개씩 그렇게 개별 관수 하는 게 겨울에는 원칙이기는 해요. 그래도 이거를 <laughs> 넣고 빼고 하기가 정말 번거로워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전체 관수를 한 다음에 창문을 닫아놓고 너무 춥지 않게 물을 준 상태에서 온도 관리를 조금 하거든요. 그 온도 관리를 한 이틀 정도만 하면 웬만큼 이 흙 속에 수분이 그래도 촉촉한 정도로 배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화분 속에 저는 이렇게 1대1로 대부분 이렇게 화분보다 다육이 얼굴이 큰 상태, 요건 누다랍니다. 요건 루돌프예요. 루돌프는 어려가지고 아직 물이 좀 덜 들었는데 그래도 점은 전부 찍었네요. 건강한 걸로 만족을 해야죠. 요것도 입장을 좀 떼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어저께 키핑장에 이웃님께서 다육이 누다 입장 정리하는 걸 보고 나니까 아, 저것도 조금 해줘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물관수 날짜를 이틀 정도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고, 되도록이면 이제 개별 관수, 전체 관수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물고픈 대색이 보여도 <laughs> 제가 지금 안 해주고 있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좀 얼굴을 좀 줄여드리는 그런 모양도 보이고요. 하엽도 조금씩 생겨요. 아침에 일어나서 해가 들어오기 전에 뭐 심하게 보이는 하엽 정리는 조금씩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얼굴을 사이즈를 많이 줄어들였죠. 요거 한아름입니다. 한아름도 뿌리 활착 해가지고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줘서 물이 싹 빠질 거라니 생각을 했었는데 물이 전혀 안 빠지고 이렇게 색감을 유지하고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겨울에 물관수를 뭐 넉넉하게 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얼굴 사이즈를 좀 크게 키우거나 뭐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물텀이 길어지니까 다육이들이 이렇게 잎장이 조금 짤막짤막하게 다져지는, 이 아이도 화분이 지금 안 보이는데 많이 얼굴이 좀 줄어트린 거예요. 잎장 사이사이가 촘촘하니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겨울에는 이렇게 새 잎장이 나와도 이렇게 촘촘하게 나오고 바깥의 잎장은 큰데 안에 잎장은 이렇게 작잖아요. 이게 이제 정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다육이들이 다져지는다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그런 거에 예민하게 안 하셔도 괜찮다는 거. 그리고 여름 동안에 어쨌든 얼굴을 잔뜩 키워서 빵떡이 되었던 아이들이 이렇게 좀 다져지는, 요 생장점에서 새 잎장 나오면서 촘촘해지는 모습이 보이죠. 이것도 솔방울 미니말합니다. 좀 많이 다져진 것 같아요. 그래도 햇빛이 없는 겨울 동안에 이렇게 좀 다져지고 얼굴이 좀 줄어들고 하는 게 얼굴을 키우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이것도 참 이쁩니다. 여황이에요. 기대도 하지 않았던 다육이가 이렇게 기대 이상으로 예뻐지면 아주 만족스럽죠. 그리고 이거는 슈가베이비랍니다. 제가 이제 비교하려고 이렇게 그냥 사이사이 똑같이 비슷한 소형종 다육이들을 이렇게 모아놨어요. 그러니까 보기가 좋네요. 슈가베이비도 여름 때보다 많이 다져졌죠. 이렇게 잎장도 짤뚱짤뚱해지고 안에 들어와서도 색감이 더 들고 유지하고 하니까 아주 이뻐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 홍옥이랍니다. 이 홍옥은 진짜 옛날 다육이 중에 하나이기는 하지만 초보맘님들에게는 꾸준하게 인기 있는 그런 다육이지 싶어요. 이런 다육이들은 국민 다육이고 가격도 착하고 너무 예쁘고 하니까 실패하더라도 또 다시 도전하고 다시 도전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그렇고요. 레드베리를 진짜 예쁜 아이를 보내놓고 나서 그 모습을 다시 만들겠다고 열심히 이렇게 다지고 있습니다. 근데 뭐 완전히 묵은둥이처럼 줄기가 갖춰지진 않았지만 저 색감이 너무 예뻐요. 예쁩니다. 이거는 진짜 유일무이 딸랑 하나밖에 없는 아이입니다. 펜윅이에요. 이런 아이들 구경하기 힘들죠. 근데 저도 이제 요게 또 구할 수 있다면 그래도 좀 정성을 좀 덜 할 것 같은데 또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애지중지 한다고 할까요? 제가 키우는 다육이들은요, 뭐 거만둥이 뭐 그런 아이들은 없어요. 전부 국민입니다. 국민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해요. 너무 이쁩니다. 저 아이는 에오스라는 아이예요. 아마 샴페인의 피가 흐르고 있는 다육인데요. 똑같이 생긴 이름이 다른 쌍둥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는 키핑장에 보내고 요거 하나만 이렇게 남겨 있답니다. 어쨌든 제가 물타임을 기다리느라고 저도 이틀만 참아라 하고 있어요. 자, 파랑새도 이렇게 빨강새인데 식물등 밑에라 빛감을 제대로 발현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요, 나중에 데려온 멀로 철화예요. 제가 위에서 키우는 멀로 철화가 있는데 요즘 또 멀로 철화가 귀하다 하고 하니까 이렇게 하나를 데려와서 또 키우고 있습니다. 자, 요 안에서도 이제 물이 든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위에 페리도트보다 이 아이가 물이 더 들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베나세콜도 처음에 들어올 때보다 색감이 진짜 많이 들었죠. 요렇게. 그래도 다행인 거는 다육이 수형이나 얼굴이나 이런 게 더 퍼지거나 무르거나 뭐 그런 거 없이 이렇게 잘 있으니까 너무 이뻐요. 매일 여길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게 라디칸스거든요. 라디칸스가 베란다 안에 들어오면 진짜 웃자람의 대마왕인 것처럼 콩나물처럼 그렇게 크거든요. 그래서 식물등 가장 가까운 곳에 두거나 만약에 식물등을 사용하지 않으면 햇빛이 가장 좋은 자리, 이렇게 줄기가 가늘은 아이들이 웃자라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물관수도 조금은 신경을 더 써야 되고 과하지 않게 그렇게 하시고 하면 또 따뜻하지 않게 두 가지만 하시면 웃자람이 거의 없어요. 춥게만 관리를 하신다면 겨울 동안에 다육이 웃자람 걱정은 그래도 여름보다는 훨씬 덜하죠. 이거는 원종 콜로라타? 야생 콜로라타인가요? <laughs> 정확하지 않아요. 자, 이번에는 엘샤도 보내지 않고 여름도 무사히 겨울도 무사히 요렇게 지낼 것 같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요렇게 바라다 보면요, 너무 예뻐요. 요거는 연화? 연화네요. 연화가 제가 샴페인하고 착각할 정도로 너무 예뻐졌어요. 연화가 이렇게 창 종류 쪽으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잎장이 엄청 통통하고 단단해요. 윤기까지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이런 상태를 보면 물을 전혀 요구하는 것 같지 않죠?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단단하고 물을 요구하지 않고 아직 잎장이 이렇게 단단해도 요 아기별 같은 요런 아이들은요, 물거품 내색을 보기가 구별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한 달을 넘기지 않고 3주 텀이 되면 무조건 물을 줘요. 당연히 이제 소량의 물이죠. 소량의 물, 3주가 지난다 하면 이렇게 이제 잎장에서 표시가 나는 아이들도 있지만 표가 안 나는 다육이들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봄에 깨어나기 조금 수월하고 말라서 흔들거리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제가 소량의 물을 관수를 합니다. 요거는 멀로 철화예요. 제가 지난번에 요 아이를 분갈이를 안 해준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왜 그러냐면 박하게 키우려고요. 요게 지금 이게 일자로 이렇게 위에서 상면에서 보이면은요, 처음에 왔을 때 요 가운데 덩어리에 요거 하나였어요. 1년에 하나씩 생어를 달아줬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요 아이가 이제 한 5년차 되니까 이렇게 S자로 휘어졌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일자로 크거나 이렇게 좀 넓게 자리를 차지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일부러 환경을 열악하게 만드는 거죠. 분갈이 안 해주고 그 대신에 방제는 열심히 해야 돼요. 병이 오면 안 되니까, 무름병이 생기거나 벌레가 끼면은 안 되니까 살균 살충을 규칙적으로 해주면서 이렇게 박하게 키우면요, 요 아이가 뻗을 공간이 없어서 이렇게 꼬부라져요. 꼬부라져 가지고 요 할빈한 양쪽 공간을 좀 채워보려고 계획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뭐 계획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모습을 만들려고 제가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그렇다는 거죠. 요 드라키라도 아이고야, 입이 탱탱한 물탱이처럼 그렇게 썼는데요. 사이즈가 많이 줄여졌어요. 우리 제일 심하게 고픈 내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릴수록 다육이는 웃자람이 심하기 때문에 내 베란다 환경에서 이렇게 적응하고 있는 다육이들보다 새로 들어온 신찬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물이 과하지 않게 해주는 게 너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린답니다. 이것도 호피 마리아 금인데요. 하엽이 한 너댓 장 있어서 제가 어저께 저녁에 하엽 정리를 조금 해줬어요. 색감도 많이 들어왔죠. 들어오네 안 들어오네 해도 이렇게 들어오는데 요게 제일 아기별이 마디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올해는 진짜 요 전체적인 빨간색 라인을 볼 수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요게 마케베니아 금이에요. 마케베니아 금도 잎장이 너무 여리여리해가지고 베란다에서 제대로 잘 견딜 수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여기가 좀 까뭇까뭇하죠? 여기 이제 올 때부터 그랬는데요. 이게 상처는 아니고 제가 피멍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자구 떨어진 것까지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얼굴도 약간 이렇게 잎장이 딱 벌어진 게 많았었는데 하엽이 떨어지고 없어지면서 약간의 꽃 모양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현재까지는 꽃 모양을 잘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거 춥스예요. 이제서 색감이 이렇게 들어오네요. 아이고, 거리대에서 색감이 그렇게 안 들어오더니 요 정도 들어왔습니다. 아니, 올해는 그냥 이 정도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초록둥이가 또 있죠.
또 있는데 그리고 또 살짝 살짝 들어왔어요. 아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요거 터치미도 이제 위에서 보면 빨갛게 보이죠? 근데 옆에서 보면 아직도 초록둥이가 더 성성하긴 한데 근데 올해도 이 정도. 근데 이렇게 끝입장에요. 이 작은 상처? 이런 게 살짝살짝 있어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얼굴을 심하게 만지는 편은 아닌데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게 안에 들어와서 바람에 탄 것도 아닌데, 그래서 요거는 좀 살짝 뭐 미량원소 같은 뭐 그런 것도 살짝살짝 뿌려주면 도움이 된답니다. 미량원소가 뭐냐고요? 다육이 영양제 종류 중에 하나예요. 칼슘제 외에 다육이들에게 필요한 아연, 구리, 황, 칼륨, 뭐 내내 그런 거, 그런 거를 조금 보충해주는 뭐 그런 게 있답니다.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상관없어요. 근데 이렇게 보세요. 활빈하게 얼굴이 많이 바짝 줄어들었죠? 이것도 루비 틴트랍니다. 아주 이뻐요. 코끝에 점을 찍은 것도 너무 예쁜데 얼굴들이 줄어들어서 요 아메치스도 얼굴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물이 고파가지고 얼굴 사이즈를 줄이는데 요거는 자체적으로 다육이들이 이 수분 조절을 한답니다. 사실은 베란다에 있으면서 한 달 동안 물 안 줘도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물을 조금씩 주면서 하는 이유가 이게 너무 말라도 다육이가 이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좀 통통하고 통통하고 짤뚱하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소량 물관수를 합니다. 너무 말라트리면은요, 이쁘지도 않지만서도 이제 봄에 깨어날 때 조금 시간이 더 걸려요. 근데 별반 차이가 없다는 거. 그래서 물관수하는데도 뭐 그렇게 크게 스트레스를 안 받으셔도 된답니다. 요거는 TP 금이고요. 저기 속에 아가가 있는데 아가가 좀 많이 컸죠? 제가 이제 아가가 나온다 하고 보여드렸는데 아주 이쁩니다. 물고픈 내색이 전혀 없어요. 짱짱해요. 그리고 요거는 오렌지 멀로. 큰 아이 하나 두 개짜리 보내고 이 작은 아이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것도 잎장이 조금 얇아지긴 한 것 같으네요. 아, 백장미가 이쁩니다. 백장미 군생을 안 데려온 게 살짝 살짝 후회가 돼요. 뭐 언젠간 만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도 이뻐요. 아주 순둥착해요. 요거는 레드 립이라는 아이인데요. 색감도 이쁘지만 요 얼음각이 매력 덩어리예요. 살짝 하얀색 라인이 있으면서 금처럼 이렇게 얼음각이 있는데요. 이것도 얼굴 사이즈를 조금 줄였어요. 물고파도 조금 참아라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쪽도 뭐 별반 다를 게 없이 크게 변함없이 색감도 빠지지도 않고 외모상으로는 아주 이쁜 모습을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근데 물고픈 것도 별로 표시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이제 3주차 되거든요. 3주차 되어서 관수를 일요일날 저녁 때쯤 그때쯤 하려고 한답니다. 이거 후비스인데요. 휴비스가 요렇게 한쪽에서만 보니까 제가 지금 불빛 때문에 화면이 전혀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당겨서 보면은 저쪽으로 잎장을 조금 여기로 자구가 요게 조금 불규칙하게 나오는 게 잎장이 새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확장을 했어요. 요만큼 컸다는 거. 뭐 언제 봐도 사랑스러운 <laughs> 포크엔젤 금. 아, 진짜 제가요 요런 다육이들한테서 벗어나질 못하는 것 같아요. 요것도 이쁘죠. 물이 안 든다 안 든다 하고 진짜 가을 내내 타박을 했던 터치미가 요 정도 물이 들었습니다. 전체 빨간 거를 먼저 봤기 때문에 그 기대치 때문에 되게 만족을 못하는 거 그런 거는 없지 않아 있는데요. 사실 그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들었던 모습을 제가 만약에 못 봤다면 요것도 진짜 매일같이 예뻐라 예뻐라 했을 것 같아요. 자, 요 정도 초록빛에 빨간색으로 어우러져 있는 것도 진짜 이쁜데, 그 전체 빨간색 드는 게 뭐라고 <laughs> 건강하게 있으면 되죠. 자, 그래서 지금 물관수들 많이 기다리시고 계실 것 같고, 개별 관수로 하나씩 들여서 그렇게 물관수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하든 저떻게 하든 과하지만 않게 한다면 겨울에 물관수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온도와 관리만 하시고요. 조금 물 준 상태에서 춥게만 안 하면 돼요. 얼지만 않으면 되니까요. 로라도 아주 이쁩니다. 제가요 이쪽에 이 색깔이 조금 빠지는 듯 해가지고 화분을 이렇게 돌려놨거든요. 돌려놨더니 요쪽에 등을 안 쐬는 쪽은 핑크색이 없고 등을 쬐는 쪽은 핑크색이 금방 이렇게 나타나죠. 이게 아주 참 예민하답니다. 이 아이가 살짝 걱정돼요. 제가 소인제금을 키우기 어려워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뿌리 활착을 한 건지 안 한 건지 판가름이 안 돼요. 얼음 땡 하고 있어요. 그렇게 만져보면 끈적임은 일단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기적으로 물을 주기 때문에 물이 고파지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이렇게 활성화 보이고 얼굴이 탁 피고 이런 게 없어요. 진짜 소인제 금은 저한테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아파 보이는 것 같진 않아서 그냥 그걸로 흡족하고 있습니다. 요거 에일린도, 아이고야, 에일린은요 햇빛을 많이 보면 이 꽃 모양이 지금 살짝 치마를 두른 상태예요. 잎장이 밑으로 이렇게 다 처졌잖아요. 그래도 물이 고픈 상태이기는 한데 햇빛도 부족하고 물도 부족하고 이런 상태거든요. 그래도 치마를 입었어도 이렇게 물이 고파서 얼굴을 좀 줄이거나 하면 저는 물을 줍니다. 왜 그러냐면 이런 아이들은 자기 몸에 몸을 이렇게 저장하기 바빠요. 웃자라거나 퍼지거나 할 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 온도가 낮잖아요. 그래서 조금 다져진 맛은 있어요. 잎장이 가운데가 잎장이 좀 짤막짤막해졌잖아요. 밑으로 치마 입은 거는 이제 하얘져서 없어지면서 햇빛을 봄에 받으면은요 다시 꽃 모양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 대신에 목대가 조금 올라와요. 이런 아이들은 목대를 형성하는 아이들이라 이렇게 목대가 올라오면서 다시 수형 잡아서 심어주면 된답니다. 제가 진짜 어려워하는 다육이가 요거예요. 두 개. <laughs> 요 파키피덤은 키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변화하는 걸 모르겠어요. 분지하는 것도 모르겠고 물 반응하는 것도 모르겠어요. 잎장이 하도 두툼하고 움직임이 거의 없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봄에 분지를 하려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분지 중인 아이를 제가 뿌리를 건드려 가지고 이게 이제 한 1년간 얼음 땡 한다는 소리도 들었거든요. 두들레아는 분지 중에 분갈이를 하면 1년 동안 거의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있는데 단 죽지는 않는다는 소리를 예전에 선배님한테 들었어요. 그래서 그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잘 무르거나 아프거나 하는 그런 내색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근데 요거를 제가 핑크색으로 좀 만들어 보겠다고 이렇게 식물 등에 놓고 햇빛도 열심히 쐬어주려고 하고 그러고 있는데요. 이 바위솔도 겨울에는 잠을 자잖아요. 바싹 말라서 하엽도 많이 만들고 그 상태이기 때문에 날씨가 추워서 지금 잠을 자고 있는데 제가 너무 무리한 거를 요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살짝 아가가 핑크색으로 들어오죠. 근데 이게 지금 정상적인 건 아니거든요. 잠을 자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은 제가 주었어요. 하엽은 건드리기가 너무 작아서 무서워가지고 물은 규칙적으로 주는데 이 아이도 얼음 땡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키핑장으로 보내는 게 낫겠다 하고 댓글이 달려가지고 그 말에 약해서 잘못하면 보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키핑장으로 오늘 데리고 갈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겨울 동안에 날은 춥지만 여름보다는 조금 수월하다 편하다 하고 하는 댓글이 조금 있었어요. 그런 걸 보니까 그래도 저도 마음이 조금 편하고 그렇답니다. 자, 겨울 동안에 그래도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잖아요. 아, 이거 보세요. 홍등도 순둥 진짜 착해요. 콩분에서 얘는 지금 물이 고프네요. 이렇게 잎장을 만져보니까 약간 말랑거리고요. 요렇게 안으로 말렸죠. 요런 상태가 물이 고픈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는 살짝살짝 저면관수, 콩분이라 물 주기도 수월치 않아요. 그래서 저면관수를 해가지고 넣었다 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베란다에서 물 고픈 상태 이틀만 기다려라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상태 현재 살짝 물고픈 상태 나쁘지 않아요. 아주 지극히 정상이고 오히려 과한 것보다는 이 상태가 낫다는 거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서 오늘 베란다 소식 이렇게 전해드린답니다. 이따가 오후에 실방 시간이죠. 실방 시간에 또 좀 모여서 아주 재미있는 얘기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즐거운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출근 전에 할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이랍니다. 진짜 아쉬워요. 그래도 꾸준하게 베란다 소식이라든가 방송이라든가 열심히 하려고 한답니다. 자, 짱이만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